연애 안 해도 된다.
네.
중학교 가서 100점 맞으면 되잖아. 어.
갑시다.
그래. 니네들도 중학교 가면 잘 알 겁니다. 지금 쌤 오늘 여기 특강 마지막 날이라서 마무리해 줄 게 뭐냐면, 시킨 대로만 하면 오답노트도 하고 복습도 하고, 맞지? 모르는 거 질문도 하고 이렇게 차근차근히 하시면 수학은 100점이 나올 거고, 당연히 어렵게 내든 쉽게 내든 뭐 학교마다 다르겠지만 수월중 뭐 계룡중 그 정도는 좀 어렵게 내고, 중앙중은 조금 까다롭게 내고, 그리고 연초중은 너무 쉽게 내고, 연초중에서 30점 받는 누나가 와가지고 한 달 공부하고 중간고사 준비해줬는데 98점인가 100점 나왔다. 그 뒤로 계속 100점이다. 근데 고등학교 가서 몇 점 나오냐면 30점 나온다. 왜? 기초가 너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니네들은 중요한 거는 뭐다? 학교 성적이 아니라 기초다. 알았지? 튼튼하게 잘 쌓아서. 성포중에서도 온다. 이까지. 성포중에서도 오는데 성포중 레벨로 공부를 하다가는 수능이라든지 고등학교 올라가서 성적이 아예 안 나옵니다. 그래서 항상 높이 잡고 가셔야 됩니다. 쌤이 많이 시키는 것 같아도 니네들 나중에 편하게 공부할 겁니다. 엄마나 아빠가 힘들게 학원 보내는 것 같아도 이대로 꾸준히 열심히만 하면 편하게 공부하실 겁니다. 알았죠? 자, 그러면 여기 보겠습니다. 금방 끝날 겁니다. 이거 쌤이 풀이하는데 이거는 작년 중간고사입니다. 계룡중학교. 왜 계룡중학교 했느냐? 그나마 양호합니다. 시험 난이도가. 자, 서술형 보시면 1번 다음 보기 중에서 바른 것을 3개 찾아 쓰십시오. 단 4개 이상 서술한 경우 먼저 서술한 3개만 채점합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4개 찍었을 때 앞에 3개만 채점한다고. 찍다 보면 이런 것도 못 보고 찍는 애들 많다고. 점수 주려고 적어놓은 거라고. 이건 알았지? 자, 17은 소수이다. 맞다. 91은 합성수이다 라고 했는데 얘 7로 나눠진다. 맞지? 91은 1과 91 이외에 7하고 뭐가 이제 13이다. 자, 그래서 얘는 합성수가 됩니다. 맞습니다. 모든 합성수는 약수가 3개다. 틀렸습니다. 3개 이상입니다. 이 말이 숨어져 있는 겁니다. 자, 5의 배수 중에는 소수는 1개뿐이다. 당연한 소리죠. 맞지? 자, 모든 배수는 소수는 하나뿐입니다. 모든 배수 중에는. 모든 자연수는 소수 또는 합성수이다. 이 두 개 말고 뭐도 있다? 1도 있다. 이거 세 개가 자연수가 된다. 이 개념이 중요한 겁니다. 자, 서술형 2번.
자, 다음을 거듭제곱을 써서 나타내십시오. 2는 몇 번 곱해졌다? 3번. 3은 한 번 곱해졌다. 이렇게 표현하면 끝납니다. 얘는 3은 몇 번? 2번. 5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5번. 11은 2번. 이것들의 곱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됐나? 내가 지금 어떻게 했는지 눈에 보이지? 자, 다음 어떤 세포 한 개는 하루가 지나면 3개로 나누어지고 2일, 3일, 4일 후에는 각각 9개, 27개, 81개로 나누어진다. 이 세포 한 개가 30일 후에 몇 개의 세포로 나누어지는지 거듭제곱을 써서 나타내어라. 그러면 어떻게 될까? 하루 뒤에는 맞아? 1 곱하기 3이 되고 이틀 뒤에는 1 곱하기 3에 또 3배가 되고, 그러면 얘는 3일은 하루, 이틀, 3일, 사흘은 1 곱하기 3 곱하기 3 곱하기 3이 되나? 그럼 얘는 어떻게 된다? 2의 30제곱이 되나? 틀렸지? 틀렸죠? 3의 30제곱이 되나? 맞췄나 민자? 왜 저한테 물어요? 그 표정인데. 맞췄나? 정희는?
맞췄어요.
맞췄나? 예은이는? 틀렸나? 몇 개로 했는데 예은아? 못했나?
저는 이거 못했어요. 뭔 말인지 이해 못했어요.
이제 이해했지?
그 어떤 부분이냐면 이해가 안 된 게 한 개가 세 개로 갈린다고 했잖아요. 그럼 또 그 세 개로 갈린 것 중에서
세 개마다 한 개씩이 세 개로 또 나뉜다고. 가지법으로 하면 맞지? 맞지 어디서?
아.
자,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98의 약수를 모두 구하여라. 98을 소인수 분해합니다. 2, 4, 9, 7, 7. 그래서 2 곱하기 7의 제곱이 됩니다. 얘가 1번 답이겠지. 2번은 98의 소인수를 모두 구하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1, 2, 7, 1, 7, 7의 제곱 이렇게 되나? 자, 그럼 얘는 1, 얘는 7, 얘는 49, 얘랑 얘 하면 2, 얘랑 얘 하면 14, 얘는 98. 그래서 약수를 1, 98, 1, 98, 2, 49, 그리고 7, 14 이렇게 되겠네. 맞죠?
자, 다음 티셔츠 18개, 바지 27개, 모자 45개를 가능한 한 많은 학생에게 남김없이 똑같이 나누어 주려고 합니다. 그러면 약수가 되는데 최대한 많은 학생에게, 가능한 한 많은 학생에게 최대 공약수가 됩니다. 맞죠? 몇 명의 학생에게 나눠줄 수 있습니까? 18, 29, 45. 자, 얘를 똑같은 숫자로만 나눠야 됩니다. 2 안 되고 3 되네. 3, 6, 안 되나? 27이네. 9, 얘는 15. 또 3 되나? 2, 3, 얘는 5. 최대 공약수니까 9명에게 나누어 줄 수 있습니다. 티셔츠는 2개씩, 바지는 3개씩, 모자는 5개씩 이 말이 됩니다. 얘만 답이겠지만 지금 맞죠? 자, 다음 두 수가 있습니다. 모두 자연수가 되도록 할 때 자연수는 분모는 1이 됩니다. 약분해가지고 맞죠? 자, 그러면 여기 밑에 올 수 있는 숫자가 1이 돼야 됩니다. 그러므로 분모는 두 분수의 분모는 분자의 약수가 됩니다. 맞죠? 자, 그러면 동시에 약분되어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나누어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공약수가 됩니다. 됐나? 자, 그러면 42와 70의 공약수를 구해보면 2, 21, 얘는 3, 5, 그 다음에 7이가 7하면 3, 여기는 5 끝났지? 14가 최대 공약수가 되고 약수가 되는 거는 1, 14, 2, 7. 자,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올 수 있습니다. 합을 구하십시오. 15 더하기 9는 24가 됩니다. 24가 답이겠습니다. 됐지? 자, 어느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부산행 버스는 8분, 창원행 버스는 24분, 대구행 버스는 30분 간격으로 출발을 합니다. 부산으로 가는 거는 자, 8분마다 자주 있네. 이 한 칸의 크기는 8이랍니다. 8분. 자, 그리고 창원은 24분 이렇게 됩니다. 자, 대구는 30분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여기서 오전 6시에 동시에 출발합니다. 그러면 얘는 8의 배수가 됩니다. 맞죠? 부산은. 창원은 24의 배수, 대구는 30분의 배수니까 뭐 구한다? 공배수 구해야 됩니다. 공배수의 기준은 최소 공배수로 이루어집니다. 8과 24와 30의 최소 공배수를 구할 겁니다. 그럼 얘는 2, 4, 12, 15, 그 다음에 2, 이거 두 개만 되네. 2, 6, 그 다음에 얘는 15 그대로. 그 다음에 또 2로 되나? 1, 3, 여기는 15 그대로. 그 다음에 3으로 하면 1, 얘는 그대로, 얘는 1, 5. 그래서 이렇게 쭉 곱하면 되는데 5랑 2를 먼저 곱해버리면 이거에 0 붙여주면 되죠. 맞지? 120분 뒤가 됩니다. 2시간 뒤네.
네.
그러면 8시에 출발을 합니다. 처음으로 다시 최소 공배수. 됐죠? 유튜브 잘 봤지? 그거
아니요.
하지 말까 유튜브? 하지 말까? 니네 중학교 올라가고 고등학교 올라가도 계속 유튜브를 할 생각이 없네. 지금 고등학생들 하고 있고. 안 보는데 왜 하지 혼자? 불 끄가. 그럼 내가 앉혀놓고 보게 만들게 니네. 알았지? 강제로 딱 눈 딱 띄어가지고 앞에서 눈 잡아줄게. 자, 여기에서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두 자연수 네모와 세모의 값을 구하여라. 두 수 얘의 최소 공배수는 36입니다. 자, 얘를 어떻게 못 바꾸니까 얘를 소인수로 바꿔봅니다. 맞죠? 그럼 얘는 12를 소인수 분해하면 2의 제곱 곱하기 3이 됩니다. 3의 1제곱이겠죠. 그러면 최소 공배수는 36이니까 36을 소인수 분해하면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이 됩니다. 최소 공배수는 지수가 같거나 큰 거. 그럼 네모는 2가 돼도 되고 1이 돼도 되고 됩니다. 맞죠? 자, 여기 두 개 같거나 큰 건데 세모는 꼭 뭐가 돼야 된다? 2가 돼야 된다. 얘가 1이기 때문에. 맞죠? 자, 세수 여기에 최대 공약수는 10입니다. 그러면 얘를 일단 소인수분해하면 2의 제곱 곱하기 3의 1제곱이 되고, 그리고 하나 더 있네. 예, 120.
2 12 곱하기 할게. 그냥 12 되고 얘는 2 곱하기 5가 되는데 12는 뭐로 고칠 수 있다? 이렇게 고쳤잖아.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여기 2 곱하기 5가 됩니다. 2의 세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가 됩니다. 이까지 이해됐나? 조명아. 120 소인수분해 하면 이렇게 나온다. 유튜브 보면 아, 쌤이 그때 이 말이 이 말이었구나 생각이 날 겁니다. 자, 그러면 2의 세제곱 곱하기 그 다음에 2의 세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 끝인데 여기에 최대 공약수는 12입니다. 2의 제곱 곱하기 3의 1제곱 이렇게 되니까 네모에는 뭐가 꼭 들어가야 된다? 작거나 같은 거니까 여기는 1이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되지. 2가 들어가야 되지. 그럼 네모는 2입니다. 세모도 2고 세모는 결정 났으니까 맞죠? 자, 그래서 여기에 소인수분해 하셨습니다. 네모 세모는 2, 2가 됩니다. 네모도 2, 세모도 2. 맞췄나? 뭐 했는데?
안 했어.
자, 서술형 8번 보겠습니다. 자, 다음 수직선을 보고 물음에 답하여라. 총 7점이라는데 A, B, C, D에 대응하는 수를 각각 구하십시오. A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죠? B는 얘가 한 칸이 얼마냐면 1까지 한 칸 1까지 가는데 세 조각으로 나누고 그 중에 하나가 됩니다. 얘는 0으로부터 왼쪽으로 한 칸 오니까 마이너스 3분의 1이 됩니다. 자, 그리고 D는 실수할 일 없고 E도 실수할 일 없고 C도 실수할 일 없을 겁니다. 0입니다. 그리고 D는 플러스 2가 됩니다. E는 가운데니까 여기 한 칸이 2분의 1인데 2 더하기 2분의 1이라서 2와 2분의 1, 즉 2분의 5 적으시면 됩니다. 플러스 1, 맞죠? 자, 실수하는 건 얘입니다. 이거 별표 쳐놓고 잘 보십시오. 0으로부터 몇 칸 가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마이너스